안녕하세요. 어려운 미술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는 레츠아트의 대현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속보가 있어서 빠르게 전달하기 위해 지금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 두 가지 나름대로는 안 좋은 소식들인데요. 첫 번째는 이우환 화백의 점으로부터가 또다시 문제가 생기고 있죠. 근데 이 이우환 화백에 대한 소식은 바로 김건희 씨의 인사청탁에 대한 사건에서 불거진 사건입니다. 이 이우환의 점으로부터는 변호사가 그림을 사가지고 김건희 씨에게 청탁을 하면서 자기가 공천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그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증거가 드러나게 되었는데요. 결국은 이 이우환 화백의 작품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고가의 작품이다라고 알려져 있게 되는 거죠. 아마 그런 부분에서 더 큰 문제들이 자꾸 발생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그것이 오늘 특검에 의하면 진품이 아닌 가짜다라는 그런 소식이 뉴스를 통해서 지금 전달이 됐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이우환 화백의 이 점으로부터와 선으로부터 이 두 가지의 작품들이 왜 자꾸 위작 논란에 가는지, 이거는 정말 개탄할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키아프에 갔었을 때, 그리고 프리즈에 갔었을 때도 이우환 작가의 이 점으로부터와 선으로부터, 특히 점으로부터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알려졌던 점으로부터와 다소 다른 형태로의 점으로부터도 많이 등장을 했거든요. 이 부분에서 논란이 자꾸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칫 잘못하면 이번 키아프에서 점으로부터를 산 많은 컬렉터들도 불안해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작품들이 왜 자꾸 이렇게 생기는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첫 번째는 이우환 작가의 작품들이 남들도 모방하기 아주 쉽다, 그런 어떤 맹점이 있어서 이런 일들이 자꾸 발생하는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작가의 입장에서도 그런 부분을 고려하고 어떻게 하면 이런 부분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을 굉장히 중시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작가 정신입니다. 작가 정신이란 뭐냐? 그림만 단순히 그리는 걸로 끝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그린 그림 때문에 많은 사람이 피해를 볼 수도 있고요. 많은 사기 사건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필요치도 않은 그런 일들이 발생해서는 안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라도 이우환 작가 이 점으로부터와 또는 선으로부터의 이런 위작 사건들에 대해서 방지하기 위해서는 기록이 철저해야 됩니다. 즉 자기의 logbook, 지금은 이제 우리가 컴퓨터를 쓰니까요. logbook을 통해서 매일 작업한 거나 또는 매번 완성됐을 때, 시작했을 때의 그 작품에 대한 기록을 해놓고 캔버스가 됐든 무엇이 됐든 거기에도 그 뒷면에 그런 기록들을, 유사한 기록들을 적어 놓는다면 매칭이 분명히 될 수 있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그런 기록에 대한 부분 매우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 요즘 굉장히 쉽, 쉽죠. 제가, 저도 요즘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작업을 할 때 제가 작업하는 것을 영상으로 촬영을 해놓습니다. 기록으로 남겨놔요. 그 기록이 결과적으로 나중에 제가 죽고 나면 사후에라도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다. 기록화가 되는 거 이제 작가들도 필히 해야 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 두 번째 소식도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저는 천경자 화백, 고 천경자 화백을 무척이나 존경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의 프리다 칼로 같은 그런 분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이분의 이 소위 말하는 위작 논란에 대한 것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고 우리나라의 미술계를 떠들썩하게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방금 전에 나온 대법원 판결에 의하면 고 천경자 화백의 유족들이 그 유족들이 낸 이것은 위작이다 라는 부분에 대한 판결을 원했었음에 불구하고 지방법원, 고등법원, 그리고 대법원까지 이것은 위작이 아니고 진품이다 라는 정부 측, 검찰 측의 의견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진품이다라는 판결이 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또 다른 것을 이제 시사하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진품이 아니다라는 쪽으로 영상도 올렸었습니다. 아마 이런 점에서 좀 더 그 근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제가 영상 아래에다가 그 링크를 걸어 놓을 건데요. 이 두 작가에 대한 그 영상들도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판정을 내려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되었든 이 두 작품 다 위작이고 하나는 위작으로 결국은 논란이 벌어졌고요. 이우환 작가 거는. 천경자 작가의 미인도는 진품이라고 판정이 났습니다. 법적으로 그렇다 하더라도 과연 무엇이 진실인지는 그건 누구도 모르죠. 아마 돌아가신 분 또는 작가 그 자신만이 알게 될 겁니다. 한 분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요. 한 분은 그렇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아이러니한 이런 사건들이 우리 미술계에 자꾸 발생을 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